안녕하세요, 연아건축입니다. 오늘은 거제 장목 외포리에 행복주택 H19형을 설치합니다. 오늘 보시는 바와 같이 1블럭 1모델이 설치되고 있는 장면인데, 잘 보시면 운송 전에 바람이라든가 비, 먼지로부터 막기 위해서 카바지를 씌우고 이렇게 운송을 합니다. 현장에 도착하면 밑에 하부에 연아건축이 한다는 면진구조, 여기 기둥을 보실 수 있죠. 이렇게. 그리고 저 기둥에 보시면 좌측에 있는 저거는 연아건축 구조의 기준이라고 할까요? 자, 휨 방지를 씌웠다 보가 A블럭 하나, B블럭 하나 두 개가 들어갑니다. 보시면 둥근 와셔 모양이 있습니다. 저 와셔 모양이 저 안에 있는 게 결합됐을 때 안 됐을 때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.
결합점 모든 일에 아연각판에 전용 실리콘을 쫙 사용.
자싱하고 자싱. 스톱. 붐 다운하면 다운, 붐 다운, 붐 다운. 다운.